안녕하세요, 엘르입니다. 자, 오늘은 남편 차나님이 심심하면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는 오딘 <laughs> 다시 폈습니다, 여러분. 자, 무과금으로 무리하지 않고, 어, 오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는 두 번째 육십 레벨의 리세마라를 완료해서 다시 한번 전설 아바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, 거두절미하고 아바타 전설 도전 및 영웅 탈 것 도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해보려고 하는 건 뭐냐면, 우선 오딘에서는 탈 것이라는 게 존재해요, 여러분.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것 같으니까 우선 탈 것 합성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사실 제가 이거 아바타, 아바타? <laughs> 오딘 부분은 잘 모르는데 우선 탈 것 합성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부터 시작합니다. 여기도 이제 자동 등록 합성 린투엠이랑 똑같거든요. 자, 자, 탈 것 지금 영웅 탈 것 하나 다 나왔고요. 솔직히 멧돼지랑 코끼리랑 <laughs> 뭐가 좋은지 이건 나중에 제가 좀 오딘을 한 번도 좀 안 해봐서 나중에 남편 계정 들어가서 오딘도 한번 좀 경험 좀 해볼게요, 여러분. <laughs> 자, 다음은 클래스입니다. 사실 이거 클래스 이번에 전설도전이거든요. 린투엠으로 따진다면은 신화도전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겁니다. 자, 이제 전설도전 갑니다. 아, 어떻게 넣을 것이냐. 자, 전설 가자! 헉! 어머! 눈 보였어. 어, 전설, 전설이다! 어, 잠깐만. 근데, 잠깐, 잠깐만. 어? 잠깐만, 이거 단검 아니야?
어, 잠깐만요, 여러분. 저기 남편은 지금 궁수인데? 근데 전설이 나오긴 나왔는데요. 단검이네? 어머, 어떡하지?